이천십삼 년 남자의 성공을 위해 그 화려한 서막을 연 아티스트리맨 그루밍 멘토 시즌 투. 그리고 아티스트리맨과 함께 새로운 변신을 꿈꾸는 쉰네 명의 도전자들. 멘토와 멘티로 이루어진 스물일곱 팀은 전문 컨설턴트의 다채로운 교육이 이루어진 워크샵에서 자신을 관리하는 법, 성공을 향한 성공 습관을 배웠는데 진짜 도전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각자의 미션에 따라 숨겨진 가능성을 찾아 나선 도전자들. 성공하는 리더의 첫째 조건, 바로 비즈니스 스피치. 리더로서의 역량과 자질을 강화하는 화법의 비결을 배우며 경쟁력을 높이는 도전자들. 예술에 가까운 스피치의 노하우를 통해 성공에 한 걸음 더 다가간다. 이번엔 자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하기 위해 스타일의 모든 것을 배워본다. 바로 트렌디한 비즈니스 리더로 거듭나는 패션 스타일링. 확 달라진 스타일링을 통해 it guy로 변신한 도전자들. 그 안에서 자신만의 가치까지 발견했다. 스타일의 디테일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헤어 makeover도 빼놓을 수 없는데 전문가의 손길 속에서 자신만의 숨겨진 매력을 찾아가는 도전자들. 멋지게 변신한 모습 속에서 남자의 자신감도 한층 올라간다. 남자의 빛나는 인생은 환한 얼굴에서부터 시작된다. 진짜 변신을 위해서라면 신사의 품격을 높이는 스킨케어를 소홀히 할 수 없는데 탁월한 피부 자신감을 선사하는 아티스트리맨과 함께 완벽한 피부 정복에 나선 도전자들. 변화되는 피부를 통해 맑고 건강해진 피부를 자랑하는 도전자들. 그들의 내일이 기대된다. 드디어 모든 미션을 마치고 탑 십이를 가리는 그루밍 멘토 어워드가 시작됐다. 그동안 갈고 닦은 새로운 스타일과 리더로서의 역량을 자랑하며 마지막 열정을 불태우는 도전자들. 환호와 아쉬움 속에서 탑 십이가 선정됐는데 매 순간 최선을 다해 달려온 그대들 모두가 진정한 챔피언이다. 도전자들의 새로운 변신 모습과 후기가 돋보였던 아티스트리맨 그루밍 멘토 캠페인 시즌 투. 캠페인 시작과 함께 아메이온 방문자 수는 사만 칠천 명이 넘는 방문자 수를 기록, 무려 이백오십 퍼센트나 증가했는데 온라인 사전투표 이 일째는 칠천오백 명이 방문해 평소 방문자 수보다 무려 두 배가 넘는 최고 방문자 수를 기록하며 뜨거운 관심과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이월 십사일 대망의 탑 원이 선정되는 그날까지 지금처럼 쭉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